네, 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에 위치한 서빈님 사육방에 지금 와 있습니다. 딱 오자마자 제 시선을 압도한 게 바로 이쪽에 있는데, 와, 여기 엄청난 친구가 있어요. 보시면은 뭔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뉴트 좋아하시는 분들 바로 라오스 뉴트인데 크기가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라오스 뉴트 꽤 많이 본 사람 중에 하나인데 진짜 제가 본 라오스 뉴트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암컷이고 뒤에도 암컷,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컷인데 꼬리에 여기 보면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이렇게 무늬가 올라오지 않아요? 푸르스름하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꼬리를 말고 다니면서 이제 여기는 암컷들과 mating을 해서 나중에 여기 알까지 붙이게 되는 뭐 그런 시스템인데, 와, 진짜 다른 거보다 라오스 뉴트가 진짜 근사하긴 합니다. 맨날 조그마한 뉴트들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엄청 크고 진짜 멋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저 배 쪽에 저런 무늬, 뉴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빨간 무늬, 라오스 뉴트도 이거 갖고 있는데 배가 또 뚱뚱해가지고 그냥 아주 멋있습니다. 이게 암컷인데 이게 볼록 나왔어요. 이게 이제 그 뭐야, 고환은 아니고 이제 암컷들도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이 가운데가 갈라져서 이제 mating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그 다음에 여기 pixie frog가 있죠? Pixie frog를 번식하시는 분이 여기 사육방 서빈님인데 지금 몇백 마리 나왔었잖아요. 지금 거의 많이 분양이 다 된 상태입니다. 오늘 또 제가 데려갈 친구들이 또 pixie frog기도 합니다. 여기 딱 보시면은 땡그랗게 이쁜 눈 가진 건강한 친구들로 잘 골랐고요. 요거는 이제 cave gecko, 그 중에서도 Chinese cave gecko라고 이제 원래는 그 cave gecko 중에서는 좀 가장 좀 평범한 노멀한 친구들이었는데 이제 내년부터 귀한 몸이 됩니다. 사이테스로 등재가 돼가지고 국제적 멸종 위기종으로 보호를 받는 그런 입장에 처하는 친구들이라서 이제 구하기도 조금 힘들 거고 좀 더 귀한 그런 친구들이 될 것 같죠. 이 친구들은 국내에서 번식이 돼서 아주 건강한 케이알십이로 제가 데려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팩챙이 드디어 오늘 데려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보시면은 어, 노멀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뭐 노멀 브라운이고요. 아, 브라운 아닐 수도 있죠, 이거. 네, 아닐 수도 <laughs> 아닐 수도 있는데 엄마는 브라운, 아빠는 알비노 사이에서 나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브라운을 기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브라운 아니면 뭐 뭐가 나올 수 있죠?
그건 아니고 그린이나.
어, 브라운 아니면 그린. 근데 이제 엄마가 브라운이라서 브라운이 나올 것 같은데. 이쪽에는 알비노죠. 이거는 뭐 빼박 알비노죠, 그냥.
네.
예, 이렇게 두 종류로 데려갑니다. 부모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엄마.
엄마.
엄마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라운이 옛날에는 흔했는데 요즘 또 귀해요, 그쵸?
네, 없어요 이제.
이제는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이제 번식이 저 친구들이 나온 지가 며칠 됐죠?
이제 오 일차 돼가요.
이제 오 일차 됐으니까 이제 브라운도 곧 많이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아빠.
얘도 좀 특이하긴 한 것 같아.
네, 빨간 부분이 많아서.
일반 알비노보다는 어, 빨간 부분이 좀 많네요. 그리고 그 빨간 거, 빨간 ornate.
아, 하이레드?
이거 하이 레드 중에서 진짜 이쁜 게 있거든요, 여기. 어, 이거 <laughs> 색감 보세요. 와, 이게 제가 하이 레드를 많이 보긴 했지만 이 패턴 안에도 이렇게 빨갛게 색이 찼어요.
쪽에서.
진짜 멋있게 생겼어요, 이거. 화사하게. 다른 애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은 요거였나? 아, 요, 요것도 굉장히 고퀄리티 하이 레드인데 이런 애들은 의외로 조금 흔히 볼 수가 있거든요, 요즘에는.
네.
근데 지금 밑에 있는 애는 진짜 대박입니다. 얘도 나중에 번식을 염두를 하고 키우시는 거겠죠?
네, 한 쌍이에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한 쌍? 네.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다. 그리고 팩공이라고도 있는데, 팩공이. 이제 팩맨 그 뿔개구리, 남미 뿔개구리 중에서 가장 작은, 맞죠?
네.
예, 팩공입니다. 요 정도가 이제 성체라고 보시면 되나요?
거의 다 컸다고들 하더라고요. 조금 더 큰다고 보면
예, 거의 다 컸는데 한 요만해요. 그 얘가 암컷이라고 했죠.
네.
그리고 수컷은 이 친구가 수컷인데 이렇게 또 번식을 또 시도를 하시려고 하는데 얘네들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해외에서도 굉장히 고가인데 아마 여기 있으면 곧 이 친구들도 한국에서 번식이 돼서 좀 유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번식을 하시는데 와, 올챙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전부 다 이제 팩맨 frog 올챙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브라운 암컷과 알비노 수컷의 이세들이죠. 여과기 수도 진짜 엄청 많고 바닥에는 온통 실지렁이. 야, 진짜 이렇게 축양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몇 명 없을 것 같아요. 이 서빈님이 주기적으로 이제 팩맨을 번식하시고 pixie frog 번식하시고 그리고 지금 데리고 있는 게 뭐 waxy monkey도 있고 red eye도 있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팩공이 뭐 이런 애들도 있으니까 또 이 친구들도 머지않아서 국내에서 번식되는 그런 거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리수는 진짜 엄청 많네요.
통통치 더 나가요.
이게 몇 마리인지 알아요?
이거 많이 줄은 거예요.
이게 줄은 거야?
네. 실지렁이를 처음에 안 줘서.
<laughs> 이게 딱 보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돼 보여도 세 보면 이거 엄청납니다.
이거 지금 못해도 한 팔, 구백 마리는 될 거예요.
팔, 구백 마리는 될 것 같죠?
천 마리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천 마리 조금 안 될 것 같죠? 천 마리 되는 거야. <laughs> 이거 세 보면 엄청나 진짜. 야, 아무튼 대단합니다. 이 먹이는 실지렁이고 이게 살아있는 건가요?
실지렁이랑 이제 냉장 좀 준 거고요. 실지렁이는 네, 다 살아있는 거예요.
그거 살아있는 거야? 어우, 씨. 어우, 징그럽다. 이게 크면 뭐 돼요?
실지렁이는 이대로 사는 거예요.
아, 그냥 이게, 이게, 이게.
예, 이게 지렁이인 거예요, 그냥.
<laughs> 아, 얘는 평생 이거야, 그러면?
예.
음. 확실히.